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지금 클래스체인지 기간이잖아요. 그죠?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마 아직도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좀 찍게 됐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내신에서 클체를 해서 되게 만족스러웠었고 제 스펙에서 어디까지 이제 사냥터가 되는지 요 위에 올라오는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좀 확인이 되실 텐데요. 자, 그것보다 스펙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내가 거의 과금을 하지도 않는데 너무 지금 아무래도 과금도 안 하고 스펙도 낮다 보니까 사냥이 재미가 없어. 그럼 과연 지금 신성검사 같은 경우 옮겨서 사냥을 하는 게 맞을지, 클체를 하는 게 맞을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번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됐습니다. 요 같은 경우 제 부계정이고요. 자, 보시다시피 방어는 164에 근덴 80입니다. 상당히 낮죠. 리덕도 보시면 22에다가 몸 리덕이 3해서 25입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낮은 스펙에다가 스킬도 한번 보시면은 네, 전스 그나마 이제 전스 하나 있고요. 이거 혈맹상점에서 배울 수 있는 거, 그리고 혈맹상점에서 또 배울 수 있는 명코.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는 이게 신검을 키웠었기 때문에 그 모았던 명코로 이렇게 스킬을 배웠습니다. 나머지 일반 스킬을 이렇게 다 배웠고요. 자, 이런 상태에서 과연 어디까지 사냥이 되는지 요걸 보시면 아마 아, 내 스펙이 요것보단 조금 더 높아. 그러면 요것보단 좀 더 사냥이 수월하겠네. 이런 것들이 감이 오실 수 있잖아요. 그죠? 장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장비 보시면 네, 정말 뭐 별거 없죠. 그나마 이제 팔마족이 있고 정말 뭐 별거 없습니다. 네, 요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결론은 뭐냐? 지금 보고 계시죠? 아까부터 아마 보고 계셨을 겁니다. 사냥이 어떤가? 있음. 눈팅을 좀 해야 되긴 하지만 뭐 두세 마리까지는 거뜬하게, 뭐 지금 4마리 붙었는데도요, 충분히 사냥하는데 지장이 없죠. 대신에 사람이 좀 많은 곳에서 사냥을 해야 이렇게 좀 유지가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. 그래도 이썸 사냥이 원래는 안 됐어요. 근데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조금 더 수월해진 면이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결국은 이렇게 과금을 한 번도 하지 않는 스펙도 이썸을 돌아갈 수 있는 정도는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내 스펙에서 과연 클래스 체인지를 하면 괜찮을지를 좀 고민하셔가지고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 클래스 체인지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